사냥터 통발 효율 테스트 두 번째 시간이죠. 미궁 스바파 이 층 돌린 결과를 지금 화면에 띄워놨습니다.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클래스 다섯 개, 버서커, 볼바, 워로드, 스칼드, 스칼드 이걸로 돌려봤고요. 레벨은 삼십팔, 투력은 이제 평균 투력이 오만 오천대입니다. 자, 각자 돌린 시간 이렇게 이제 분단이고요. 이거 분단이고 경험치 먹은 거, 그다음에 은화. 근데 여러분 이거 보면은 제가 이거 사냥터 일단 최대한 겹사가 없는 곳을 하나씩 던져놨거든요. 다 서로 각자 다른 곳에. 혹시 보이시나요 이거? 버서커와 볼바의 차이? 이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지 않아요? 아, 시간은 비슷한데 경험치 획득량이랑 기속은화가 이렇게까지 차이가 난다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 쌀먹은 볼바다, 버서커는 쌀먹 최악의 클래스다. 절대 쌀먹 하시는 분들은 버서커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떤 클래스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좋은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선택을 했는데, 쌀먹을 하실 분들은 이런 걸 하시면 안 돼요. 요 놈은 꺼지시고, 그나마 볼바가 제일 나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워로드도 은근히 괜찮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어, 오히려 스칼드보다 조금 더 효율이 좋게 나왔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돌려서 먹은 아이템들 목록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스샷을 띄워보면 네, 이런 식으로. 자, 딱 돌려서 먹은 아이템 기록을 다 해놨습니다. 이게 이미르 아이템 목록이 아래로 펼쳐지면 좋은데 이게 가로로 밀어서 확인해야 되다 보니까 이거 하나씩 스샷 찍기가 힘들어서 목록만 확인하고 적은 다음에 마지막 스샷만 다 찍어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먹은 아이템들 살펴보면 당연히 일반 장비가 제일 많고요. 뭐 고급 장비 나오고, 안타깝게도 돌리면서 희귀 장비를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 뭐 그만큼 잘 안 나오니까. 그 다음에 태양석조차 한 개도 못 먹었습니다. 총 돌린 시간이 이거 다 더하면 이천이백팔십구 분이거든요. 시간으로 따지면 서른여덟 시간인데 뭐 희귀템은 안 나온다 쳐. 근데 태양석이 한 개도 못 먹는다고? 이건 내가 진짜 재수가 없는 건가? 아니면 확률이 진짜 낮은 건가? 근데 심지어 기술 숙련서도 한 개 먹었어요. 근데 이거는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 나 분명히 돌릴 때 사람 없는데 돌렸거든요. 나중에 확인할 때 보니까 옆에 누군가 있더라. 내가 보니까 나보다 센 놈 같아. 센 놈이랑 같이 돌리다 보니까 그래서 못 먹었나? 아니 분명히 내가 저번에 기록하기 전에는 한 세네 시간에 한 개 정도 먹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번에는 너무 못 먹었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차라리 그게 있다. 보수적으로 보는 게 좋지. 너무 잘 먹으면 또 이거 행복회로 돌리게 된다고. 그리고 정신숙련서 이것도 십 다이아 이상이죠. 이거 두 개 먹고, 그 다음에 실바린도 거의 못 먹었죠. 이것도 한 개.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잡템. 요만큼이 이제 강철, 보석, 리넨, 연마제, 부품, 요리재료, 요리재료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미궁에서 나오는 수집, 컬렉 수집 재료, 두개골 목걸이, 수바앞에 표시. 목걸이는 확실히 잘 나와요. 도핑은 일단 벌꿀주 이 종 있잖아요. 그거 제외하고 나머지 풀 도핑했고요. 하급 경험치 주문서까지 먹어서 돌렸습니다. 요거를 이제 환산을 해보면 템 시세로 이십사 시간 기준이면은 오백 다이가 넘게 나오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꽤 높아요. 뭐 물론 지금 당장의 시세로 따지다 보니까 높을 수 있고, 뭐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아이템의 가치는 떨어지니까 더 낮아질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현 시점 오백 다이아다? 사실상 이미르는 미궁이 제일 낫습니다. 다이아 획득. 다이아 획득만 아니야.
이 사냥터는 은화도 많이 나와요. 시간당 평균 팔만 개 정도? 은화도 잘 나오지, 경험치도 괜찮지, 다이아도 많이 벌 수 있지. 그냥 팔방미인입니다. 다른 사냥터 갈 필요가 없어요. 제가 어제 혼돈의 신전이랑 폴크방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 시간이 아까워. 거기는. 거기는 내가 볼 땐 게임사에서 그 드랍 테이블 설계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돌려서 잡템조차 안 나오면은 사람들이 돌릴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미궁은 그냥 다 비교해 봤을 때 월등합니다. 여기 돌리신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거는 득템을 따로 계산하지 않은 거잖아요. 득템이라고 한다면 이게 희귀장비랑 태양석. 제가 오픈하고 나서 현재 희귀장비 미궁에서만 두 개 먹었거든요. 태양석도 한 개 먹고, 오히려 태양석 더 못 먹었네. 만약에 여기서 희귀 장비까지 먹게 되면은 훨씬 더 수입이 좋아지니까 제가 볼 땐 사냥터를 고른다고 했을 땐 미궁, 스바파 이 층 여기가 정답일 것 같아요. 그럼 다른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스바파랑 카라 미궁 있지 않냐? 제가 이거 두 개 비교해 드릴게요. 미궁에 보면 이제 삼십오 레벨 스바파 이 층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카라의 미궁도 일 층 갈 수 있잖아요. 둘 다 같은 미궁인데 어디가 낫냐 물어보시더라고요. 보시면 템이 비슷한데 한 가지가 달라요. 스바파는 숙련서가 나옵니다. 기술 숙련서. 요거. 요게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 사십 달러 정도 하는데 이거 은근히 잘 나오거든요. 이게 돈이 되다 보니까 카라의 미궁보다 월등히 나아요. 카라의 미궁은 없습니다. 대신 카라의 미궁은 강화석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뭐 다른 게임 했을 때 강화 던전 있죠. 강화석 던전 먹을 수 있는 거, 뭐 강화석 주면서 뭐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거. 카라의 미궁이 이 개념인데, 이거 거래소 들어가 보면 지금 게임이 오픈한 지 열흘이 지났는데 없어요. 매물이 없어. 방어구는 좀 있는데 이, 이 정도 매물이 맞는 거야? 장신구도 이 정도밖에 없고. 아, 가격은 좋긴 한데 열흘이 지난 시점에 이 정도밖에 매물이 없는 거 보면은 드랍률이 너무 낮게 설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것도 제작 재료로 있긴 한데, 어... 사실상 득템, 뭐 희귀 장비나 이런 거는 거의 못 먹다 보니까 이제 폐지라고 하죠. 폐지. 그나마 획득 가능성이 하루 한 개 이상 되는 아이템들, 이런 거를 노리고 돌리는 게 쌀먹 입장에서는 훨씬 더 낫거든요. 근데 강화석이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스바파 미궁 이 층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다른 아이템들은 동일해요. 스킬 북, 강화석 똑같습니다. 뭐 수집 재료는 다르긴 하죠. 컬렉 재료. 자, 이렇게 통발 효율 테스트 해봤는데요. 서른여덟 시간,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잖아요. 데이터를 참고하기에는 너무 적은 시간이다 보니까 요거는 제가 삼십구 레벨 찍은 다음에 한 백 시간을 채워서 다시 한번 평균 기대값을 측정해 볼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현재 이미르 득템 가능성도 있고 여러모로 효율이 좋은 사냥터는 요 미궁이 유일하다 보니까 여기에 좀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결론을 내려보면, 예, 미궁이 미래입니다. 미궁 가세요. 미궁 도시면 여러분들도 쌀먹할 수 있습니다.